안녕들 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이 그림은요, 어, 탄소강강 강 배관의 씨오, 씨오투, 에이치투 환경하에 있어서 입내 응력 부식 균열, 균열된 사진이거든요. 어, 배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니까요. 그림 사십칠, 광학현미경 사진으로 페라이트, 펄라이트 조직의 탄소강의 입내 균열이 발생되어 이렇게 설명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 사진을 보고 이게 조직하고 이게 예, 보통 시험 볼 때도 이런 예, 그림이 좀 나오거든요. 출제는 보시면 금속의 부식 손상과 소망식 기술 아그네 승풍사 일본 쪽 자료인데 보시면 이거 만약에 이런 뭐 철판이라 파이프라 배관이잖아요. 그러면요, 우리 보통 이렇게 크게 그랬잖아요. 결정이 크게 해가지고 페펄, 페펄 이렇게 했잖아요. 이건 배율이 큰 거고요. 배율이 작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배율이 작으면요, 이게 가지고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그러니까 보면 여기 페펄, 새까맣게 보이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하얀 건 페라이트, 까만 건 펄라이트, 페펄 조직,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확대 사진하고 배율이 낮은 거하고 좀 차이가 나니까 헷갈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뭐로 되어 있냐면 망간 강재 가시연기, 예, 보통 망간 강재라고 부르는 것은 일본 쪽에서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 망간이 영 점 오 들어가잖아요. 근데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게 있어요. 저망간강, 망간, 저망간강. 이걸 보통 저망간강이라고 불러요. 이걸 보통 망간 강재라 부릅니다. 그래서 별 차이는 없고 영 점 오 퍼센트 좀 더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요. 큐엔티는 뭡니까? 이건 담금질엔 tempering 했으니까 뭐겠습니까? 소르바이트겠죠. 소르바이트. 소르바이트 모습이 정확히 나오지 않는데 이게 소르바이트 모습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좀 보시고요. 자, 오른쪽 거 보시면 이것도 쭉 나와 있고, 이건 뭐 페펄이겠죠. 페펄. 이렇게 새카맣게 나온 게 여기, 새카맣게 여기에 배율이 작으면 새카맣게 보인다는 거. 어, 그래서 요거 페라이트, 펄라이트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실까요? 망간강이라 나오면 영 점 오 퍼센트 더 들어간 일 점 일 퍼센트짜리 보시면 저망간강 큐티니까 뭡니까? 이게 소르바이트입니다. 소르바이트. 균열 관계 보이시죠? 아, 조대 입상 시멘트 소르바이트. 오른쪽은요, N은 N. N은 뭡니까? Normalizing. 불림 처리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표준화된 거. 페펄, 페펄, 페펄 아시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실제 사진을 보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 퀴즈입니다. 육백 도씨 강화 열처리판이라고 이렇게 광고를, 옥션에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힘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를 육백 도씨 특수 강화 열처리했다. 강도를 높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육백 도씨 강화 열처리판. 어떤 걸로 사십오 씨라면, 사십오 씨라면 불림 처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페펄이죠. 페펄, 페펄. 얘를 어떻게 다는 거죠? 육백 도씨 강화 열처리판. 오스테나이트 올렸다는 얘기죠. 오스테나이트 올려가지고 감마 해가지고 담금질 뭡니까? 마르텐사이트 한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요? 예, 했다 한 다음에 육백 도 처리니까 뜨임 몇 단계? 뜨임 사 단계. 그럼 몇 도입니까? 사 단계니까 예, 소르바이트 만들었다는 얘기죠. 결국 육백 도씨 했다는 얘기는 뜨임 올려가지고 사 단계니까 조대 입상 시멘타이트. 그 유명한 소르바이트 만들었다. 그러니까 담금질 뜨임 소르바이트 이걸 보통 일본 쪽에서는 한번으로 조질이라, 조질. 담금질 뜨임한 거. 육백 도씨 강한 칠판. 아, 그러면 요게 소르바이트구나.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됐고요. 자, 이건 전에 한번 낚시반을 한번 보여드린 건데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열처리에 대한 얘기 나올 때 지금 코팅하는 거 이제 놔두고요. 아, 이게 무언을 처리했구나. 이런 정도 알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소르바이트다. 이렇게 하면 누가 물을 때 그럼 뭐 한 거냐 물어봤을 때, 아, 소르바이트다. 육백 도. 어, 사 단계 때문에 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